위무위, 사무사, 미무미. 무위로 행하고, 무사를 도모하며, 맛에 집착하지 말아야 합니다. 대소다소. 작은 일이 큰 일이 되고, 적은 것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니, 보원이덕. 항상 원한을 덕으로 갚아야 합니다. 도난어기이. 어려움이 닥치면, 쉬운 것부터 해결하고, 위대어기세. 큰 일을 도모할 때는, 작은 일부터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천하난사, 필작어이. 세상의 온갖 고난은, 반드시 자만심으로 비롯되고, 천하대사, 필작어세. 세상의 온갖 사고는, 반드시 무관심으로 비롯되는 것입니다. 시성인, 종불위대. 따라서 성인은, 끝까지 불행의 싹을 크게 키우지 않습니다. 고능성기대. 따라서 능히 큰 일을 이루는 것입니다. 부경락필과신. 무릇 쉽게 허락하면, 반드시 이를 가벼이 여기며, 다이필다난. 자만심이 클수록, 반드시 많은 어려움을 동반하는 것입니다. 시성인 윤한지. 따라서 성인은, 쉽다고 가벼이 여기는 법이 없어. 고종문안이. 따라서 끝까지 무난한 것입니다.
큰 뚝이 한낱 개미구멍으로 무너지고, 작은 불씨가 큰 집을 불태우며, 건강을 과시하다 큰 병에 이르는 것이니, 자만과 방심은 금물인 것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다 하였으니, 가래로라도 막을 수 있다면 그나마 다행일 것입니다. 인과의 거듭됨을 연기법이라고 하며, 이것이 나비 효과와 같습니다. 나비 한 마리의 날갯짓이 옆에 있던 작은 벌레를 나뭇잎에서 떨어뜨립니다. 그런데 마침 그 아래서 놀고 있던 원숭이 털 속으로 그 벌레가 떨어집니다. 원숭이는 벌레를 떼어내려다가 그만 옆에 있던 열매를 떨어뜨리게 되고, 떨어지던 열매는 돌에 부딪혀 그 돌을 언덕 아래로 구르게 합니다. 구르던 돌은 급기야 큰 바위를 지탱하던 작은 돌을 밀쳐내게 되고, 이것이 마침내 산사태로 이어지니 시초는 나비의 날갯짓일 따름인 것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영화 쥬라기 공원에서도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 철저하고 완벽하다고 생각된 통제 시스템이 순식간에 붕괴된 이유는 어이없게도 시스템 관리자 한 사람의 사소한 불만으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우리말 속담에 밉다고 차버리면 떡고리에 자빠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무릇 위에 처한 자는 아랫사람들의 어려움을 두루 살피고 그 불만에 귀를 기울이며 널리 포용하는 마음으로 다스려야 합니다. 이 세상에 독불장군이란 없으니 어디 영화뿐이겠습니까? 엑스엑스 항공 사태도 그렇고 국정농단 사태도 그렇고 한 사람의 오만과 방심이 결국 모든 불화와 불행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